자, 일단은 점수 구성을 좀 보면 어, 우선 선발에 있어서 우리가 좀 들어가는 요인들이 면접은 알 수 없으니까 계량화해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내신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체력 부분이 있을 수가 있겠죠. 물론 일 차 시험도 있고, 일 차 시험 점수는 각자가 받았을 것이고, 내신에 있어서는 우리 학교장과 적성우수가 천 점 만점에 학교장은 이백 점 들어가고 적성우수는 천 점 만점에 백 점이 들어가서 두 배가 학교장에 이제 내신이 들어가게 되죠. 그래서 일 등급, 일 등급 떨어질 때 그 급차가 한 등급 떨어질 때 학교장은 이 점, 적성우수는 일 점씩 떨어지게 됩니다. 내가 삼 인 친구와 사 인 친구와 경쟁을 한다면 나는 마이너스 일 점 정도를 먹고 들어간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그래서 대략적으로 보면 우리가 주로 학생들이 많이 분포하는 지점은 주로 삼에서 오 등급 사이니까 전체가 삼 등급이라고 했을 때 백칠십육 점인데 오 등급일 때는 백칠십삼 점, 삼 점 차이 납니다. 천 점 만점에 삼 점. 엄청 크지는 않죠. 사실 많이 보지는 않고 싶어 하는 거예요. 게다가 적성우수에서는 그게 반이 되니까 삼 등급일 때 팔십팔 점, 오 등급일 때 팔십육 점 오 점 해서 일 점 오 점 차이가 나요. 삼에서 오라 할지라도 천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. 이 정도면 뭐 다른 체력 요인이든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점수이죠. 그러니까 크지 않다.